2번입니다. 상대방을 고려한 유연한 의사소통 방식. 자, 요런 지문은 많이 나오죠. 유연한 의사소통이 필요하다, 의사소통 능력이 필요하다라는 현대사회에 꼭 필요한 어떤 기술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여기도 단어가 많습니다. 잘 보면서 처음부터 일단 한번 한 줄 해석으로 봅시다. You help other people understand. 너는 help 돕는다. 다른 사람들이 너를 이해하도록 돕는다. 자, 어떻게? By creating a secure arena for communication. 그랬어. On their terms. 이게 다른 사람의 방식에 따라 라는 뜻이야. 그 다음에 secure이 안심되는 이란 뜻이고, 자, arena for communication. 경기장을 arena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arena for communication이니까 안전한 의사소통의 장이다. 그 장을 만들므로써 by creating 너는 다른 사람들 상대방을 안심시키도록 도움을 줄 수가 있다. 자, 그들의 terms에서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theirs는 아까 처음에 말한 other people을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 말한 other people 얘기하는 거고 그들의 방식에 따라라고 되어 있네요. 방식이라는 단어로 terms를 썼다. 원래 terms가 방식이란 뜻이고요. 네, s를 붙여서 그런 뜻으로 지금 쓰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then 그리고 the listener, 듣는 사람은 can use. 자, listener냐, speaker냐를 구분해야 될 것 같죠? 자, use his energy to understand rather than to consciously or unconsciously react to your manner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듣는 사람은 의식적으로 또는 무의식적으로, 여기 consciously or unconsciously 의식적으로든 아니면 무의식적으로든 간에 여러분의 의사소통 방식에 반응하다라는 말이 있고 이해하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병렬이 뭐냐면 to understand 이해하는 거하고 to react 반응하는 거야. 너의 방식에. 방식이란 단어로 여기서는 매너라는 말이 나와 있는 거고요. of ing에서 너의 communicating 방식에 반응하기보다는 이해하기 위해 라는 뜻이지. 반응하기보다는 자, 이해 갑니까? 네. 듣는 사람이, 그러니까 then 그러면이라는 전제 조건이 있어요. 그러니까 other people이 listener죠. 네, listener예요. 너가 말하고 있는데 그 other people, 즉 listener들에게 너를 이해하도록 돕기 위해서 이 other people, 즉 listener들의 방식에 따라 안심되는 그 listener들이 안심되는 secure한 의사소통의 장을 만들어줘. 그래서 그 사람들이 너를 이해하게 돕는 거야. 그러면 그 listener는 당연히 그 에너지를 이해하는 데 쓴단 말이야. 누구를 이해해요? 너를 이해하겠죠. Your manner of communicating에 반응하기보다는 이해하도록. 자, rather than 하면 A rather than B 했을 때 A하고 B가 똑같은 게 와야 되고요. 다만 여기서 consciously하고 여기 중간에 끼어든 부사가 있어서 조금 멀리 떨어져 있어서 이게 혼돈을 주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똑같이 이렇게 돼 있어야 되고, 네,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react는 항상 뭐뭐에 반응하다 할 때 react to라고 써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앞뒤에 to가 있다고 해서 하나를 빼면 안 되고요. 요거하고 to understand. Understand의 목적어는 뭐냐면 공통 목적어 여기 너의 방식, 소통하는 방식을 이해하려고 react to 단순하게 반응하기보다는 이해하려고 자신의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대요. 자, all of us, 우리 모두가 need to develop our flexibility. 자, 드디어 flexibility 키워드 나오고요. 모두가 우리의 유연성을 기를 필요가 있다. And 그리고 so 그래서 be able to vary our style. 그래서 be able to vary our style. 우리의 스타일을 다양하게 할 수 있다. 자, need to develop. 필요가 있대요. 여기 필요가 있대요. 그 다음에 첫 번째는 조정할 유연성을 길러서, 처음에 길러서로 가야죠. develop, 길러요. 그리고 and so 그래서 달리 할 수 있을 그랬어. 그러니까 be able to vary our style 이게 이렇게 need에 둘 다 연결돼 있는 거야. Need to develop, need to develop, need to develop, need to be able to. 그래서 이 부분 좀 중요하겠죠. 여기를 is라고 쓰면 안 되겠죠. is냐 are냐의 문제가 아니고 여기 to에 need to에 걸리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 들어가는 거야. 여기 to가 생략되어 있는 거지. To be이기 때문에 be를 생략하는 거야. need to be이기 때문에 to에 동시에 걸려 있는 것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Need to 이렇게 연결되는 거라고. 자, Need는 to 부정사를 기본적으로 목적으로 취하는 단어니까 to하고 뒤에 동사원형 develop 그리고 여기 동사원형 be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야. 커뮤니케이션에 우리의 스타일이 있잖아. 커뮤니케이션 스타일이 있는데 그 스타일을 vary 할 수 있다라는 거. 다양하게 하다. Vary는 change 바꾸다, 다르게 하다 이런 뜻이. 다르게 하다 해서 이게 vary를 이렇게 해석을 해놓은 거예요. vary야, very 아닌 거 알죠? Change나 alter 이때는 e인데 alter랑 같아요. 여기는 a 쓰면 안 돼요. 자, 커뮤니케이션 스타일을 똑같이 하지 말고 vary 다양하게 할 수 있을 필요가 있다. 뭐뭐 하면서 그것을 adapting 하면서 컴마 ing adapting 하면서 adapting이라는 건 조정하는 거죠. 자, 조정하면서 그랬어요. 그것을 조정하면서 우리가 우리의 스타일이죠. 이거는 it가 가리키는 걸 쓰시오. 그러면 우리의 스타일이야. Our style of communication이라고 써야 돼. 자, 언제 when we speak 우리 말할 때 누구에게 people who 뭐뭐하는 사람들에게 말할 때 중요한 건 who are different from us. 우리와 다른 사람들이죠. 그죠? 우리와 다른 사람들과 사람들에게 말을 할 때는 그것을 adapt 조정하는 거야. 조정하면서, 조정하면서. 조정하다는 adjust도 있어요. 그래서 adjusting 이렇게 써도 돼요. adjusting이 조정하면서 라고 했죠. 자, 그래서 here we find another truth. 여기서 우리는 또 다른 또 하나의 사실을 또 다른 사실을 발견하더라. Another 플러스 단수 명사라서 another 쓰는 거 압니다. 자, no matter what method you choose. 요거 많이 나와요. No matter what 아니면 no matter how, 자, 아니면 how냐 what이냐 이렇게 나오거나 how냐 what이냐 결정하는 건 method죠. 이걸 꾸며주는 말이 명사기 때문에 여기 형용사 형태의 how가 what이 온 거야. How는 올 수가 없어요. How는 뒤에 형용사가 오거나 부사가 와야 돼요. 그래서 형용사 부사를 꾸며주는 how도 부사죠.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고. 자, no matter what method, 그래 어떤 방법이라고 해석하는 거야. 무슨 방법이라고 해도 되고 어떤 방법. You choose, 네가 선택해요. 뭐 하기 위해서? To communicate with. 함께 커뮤니케이션을 하기 위해서 you choose, 네가 선택하는 방식이란 뜻이야. 그 방식이 무엇일지라도 무슨 어떤 방법을 선택하여 to communicate with 소통을 하든지 간에 라는 뜻이야.
자, 그러니까 원래 you choose 뒤에 method란 목적어가 있었는데 그 목적어가 method가 무슨 method인지 상관없다는 얘기죠. 그 문제가 되지 않는다. 무슨 method를 네가 선택하든지 간에 as an individual, 개인으로서 너는 항상 be in the majority 그랬어. 항상 minority, 소수일 것이다. 너는 항상 소수일 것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여기서 또 하나의 위에랑 다시 보자. 우리는 모두 유연성을 길러서 우리가 우리와 다른 사람들에게 말을 할 때, 우리와 다른 사람, 나와 다른 사람, 다른 그런 어떤 개체, 사람들에게 얘기를 할 때 우리의 의사소통 방식을 조정을 해서 우리의 의사소통 방식을 다르게 할 수도 있을 필요가 있어요. 여기서 우리는 또 하나의 사실을 발견한다. 즉 여러분이 어떤 방법을 선택하여 소통을 하든 간에 개인으로서 여러분은 항상 소수일 것이다. 개인이니까 소수라고 표현하는 거야. 자, no matter what, what kind 꾸며주니까 what이 온 거죠. What kind of behavior, 어떤 행동 you have, 네가 해. You have behavior인데 그 behavior를 잘 모르니까 앞으로 뺀 거죠. 어떤 행동, 무슨 종류의 그 행동을 하든지 간에 자, the majority of people, 대다수의 사람들 around you, 네 주변에 대다수의 사람들은 will function, 기능을 하는데 어떻게? 다르게. 누구랑? 너랑 다르게 기능할 거야 라는 뜻이야. Differently는 앞에 기능하다라는 function이라는 동사를 꾸며주니까 부사가 오는 거죠. 그죠? 그런데 function이 동사라는 걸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겠죠. function이 will function이니까 당연히 동사죠. 네, 명사로 쓸 때도 있고 동사로 쓸 때도 있고. 자, what이 오는 건 언제나 일단 중요하고요. 그리고 단어에서 기억을 해둘 때 대다수의 사람이 네 주변에 있잖아. 그래서 너는 minority에 속해 있다. 이렇게 가는 거죠. You can just base on your method of communication. on은 없고 on your own preference. 자, 여기서 기억을 해둘 게 요거거든요. base하고 on이에요. 원래 base가 기초를 두는 거야. A의 기초를 B에 두는 거야. 이거 우리가 A를 주어로 바꾸면 A is based on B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be based on. 그래서 이거는 A는 B를 기초로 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건데, 자, 좀 더 직역을 하면 A가 B에다가 기초되어진다. 좀 직역을 하면 그렇네. B를 기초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B에 A라는 기초를 뒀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알겠지? 그래서 your method of communication, 너의 커뮤니케이션 방법이 있을 거 아니야. 그걸 어디에 기초를 둬요? 너의 선호에 기초를 두는 거죠. 그래서 해석을 한번 볼까요? 자신의 의사소통 방법의 기초를 여러분의 선호에 두는 거죠. 자, 이해됩니까? 자, 여러분의 기초를 근거라고 해석을 한 거고요. 여러분의 의사소통의 method의 기초를 어디에 둔다라고 해석한다고. 자신의 선호에 두는데 자신의 your own이라는 말이죠. 너 자신의, 너랑 나랑 같이 소통을 하는 건데 너 자신만의 그 기호 선호에만 둘 수는 없는 거야. 서로 상대방도 생각을 해줘야죠. 자, flexibility and the ability, flexibility 유연성과 그 다음에 ability 능력인데 to interpret other people's needs 그랬어. 다른 사람들의 needs죠, needs 욕구예요, 욕구. 다른 사람들의 욕구를 그 다음에 유연성과 다른 사람들의 욕구를 이해하는 능력이라고 했어요. 이거 중요하네요. 키워드. 일단 flexibility 있어야 되고 원래 유연한 사고는 flexible이죠. flexible 하면 이게 유연한, 구부릴 수 있는 이란 뜻인데 이거의 명사형이에요. 그 다음에 능력인데 interpret other people's needs, 다른 사람의 needs를 해석할 수 있는 능력 이렇게 가는 거지. 이 두 가지는 자, what characterize good communicator 그래서 자, what 그 다음에 여기 동사, 보어, 목적어 이렇게 되는 거네. 자, characterize는 feature로 바꿀 수 있고요. 특징으로 하다, feature 특징으로 하다. 자, 무엇을? 좋은 communicator를 특징으로 하는 것. 자, 훌륭한 소통가의 특징. 이렇게 훌륭한 소통가의 특징이다 라는 거지. What characterize. 좋은 그 소통가를 특징 짓는 것이다. 특징 짓다라고 해석합니다. 뭐뭐를 특징으로 하다인데 특징 짓다 이렇게 해석하면 훨씬 자연스럽네요. characterize. 뭐뭐를 특징 짓다. 뭐뭐의 특징이 되다 이런 의미야. 자, knowing and understanding another person's style of behavior and method of communication까지 주어야. 자, 여기도 영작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는 것, 그리고 이해하는 것, 그죠? 또 다른 사람, 상대방의 style of behavior, 자, 행동과 방법, 소통 방법의 스타일을 이해하고 아는 것, 알고 이해하는 것은 자, will result in, result from 안 되고 result in 써야 된다고 했죠. 뭐뭐를 야기하다 라는 뜻이야. 뭐뭐를 결과로 일으키다 라는 뜻이라고. 그래서 cause랑 같고요. 자, more educated guesses about how a person may possibly react in various situations. 자, 어떻게 어떤 사람이 어떻게 여기 반응할 수도 있는지. 자, 여기서 어떤 사람이 a person. 자, 가능한데 react 반응하는 게 가능하는 거야. 그래서 반응할 수도 있는지가 possibly react라고 보면 돼요. 자, in various situation 다양한 상황에서 라는 뜻이겠죠. 다양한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할 수도 있는지 possibly react 네. 반응할 수도 있는지에 대한 더 근거 있는 추측을 하게 될 것이다. 에 대하여 좀 더 근거 있는, 그래서 educated가 원래는 교육받은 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문명의 성격을 기본기를 갖춰져 있는 게 교육을 받은 거잖아. 근데 여기서는 근거 있는 이라는 뜻입니다. 교육받은 guess다. 아, 그러니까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아는 지식을 바탕으로 하는 guess 추측이니까 근거가 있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근거 있는 추측을 하게 될 것이다. 자, this understand 이러한 이해는 will also dramatically increase your ability. 자, 극적으로 늘려줄 거야. 이러한 이해가 늘려줄 거래요. 무엇을 늘려주냐면 너의 능력이죠. To get through to the person in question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대화의 상대자를 이해시킬 수 있는 여러분의 능력을 극적으로 증가시킬 것이다. 자, 이해됐죠? 능력, 뭐하는 능력? To get through to the person in question. 그래서 대화의 당사자를 to the person in question이 당사자예요. The person in question 해당하는 사람이다. 해당하는 사람을 get through 하면 이해시키다. Get through. Get through 이해시키다. 자, 이해시킬 수 있어. 내지는 뭐 통할 수 있어. 이런 뜻이야. 통하다.
통할 수 있어. 통할 수 있도록 하는 너의 능력이죠. 통할 수 있도록 하는 너의 능력을 increase, 증가시킬 것이다 라는 거죠. 증가시킬 것이다. 아, 요거 중요하잖아. 다른 사람의 행동과 말하는 communicating 하는 방식을 알고 이해하는 것. 그것이 좀 더 근거 있는 guess를 일으킬 것이다. 좀 더 근거 있는 guess. 더 근거 있는 guess. 다른 사람의 행동 양식과 의사소통을 방법을 알고 이해하는 것은 그 어떤 사람이 다양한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근거 있는 추측을 하게 될 것이다. 이러한 이해가 당사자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극적으로 증가시킬 것이다. 상대방을 고려한 유연한 의사소통 방식이고요. 다른 사람의 방식에 따라 안심이 되는 의사소통의 장을 만들어서 그들이 이해하도록 돕는다. 여러분 이렇게 한다는 거야. 그러면 듣는 사람은 너를 위해서, 너를 이해하기 위해서 자신의 에너지를 사용을 하더라. 우리 모두는 유연성을 길러서 의사소통 방식을 좀 조절하면서 의사소통 방식을 다르게 할 필요가 있는데 여러분이 어떤 방법을 선택해서 소통하든지 간에 개인으로서 여러분은 항상 소수인 거고 어떤 행동을 하든 간에 여러분 주변 대부분 사람은 다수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과 다르게 움직일 것인데 여러분은 자신의 의사소통 방법의 근거를 단지 여러분 자신의 선호에만 둘 수는 없다. 유연성과 다른 사람의 요구를 이해하는 그런 능력이 바로 훌륭한 소통가의 특징이고요. 네, 이거 중요하죠. 유연성하고 다른 사람의 요구를 이해하는 능력이 바로 훌륭한 소통가의 특징이다. 다른 사람의 행동 양식과 의사소통 방식을 알고 이해하는 것이 어떤 사람이 다양한 상황에서 아마도 어떻게 반응할 수 있을지에 대한 더 근거 있는 추측을 하게 된다. 이해를 해야 저 사람이 이렇게 행동하겠구나 하고 거기에 맞게 소통을 할 수 있겠죠. 자, 이러한 이해는 또한 대화의 당사자를 이해시킬 수 있는 여러분의 능력, 대화의 당사자를 이렇게 이해시킬 수 있는 여러분의 능력을 증가시킬 것이다. 상대방의 행동 양식과 의사소통 방법에 맞게 우리의 의사소통 방식에 변화를 줄 수 있는 유연성을 길러야 한다. 변화를 줄 수 있어요. 즉 상대방을 고려해서, 나를 고려하는 게 아니고 상대방을 고려해서 유연하게 의사소통하는 것을 함양해야 된다. 것이에요. 것을 함양해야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네, 자, 2번 두 번째 지문, 2강의 두 번째 지문 3번이었습니다.